안녕하세요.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보세요. 노란 황금목단 이렇게 분을 떠서 하우스에다가 이렇게 밀착해서 넣어놓으면은 봄에 한 달 정도 먼저 꽃이 피고, 지금 주문하시면은 봄에 또 이게 싹이 다 올라와서 황금목단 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우리 잔 <laughs> 오늘까지 하고 이제 간대요. 잔 이렇게 그 황금목단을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가식을 해놓고서 분 떠 가지고 가식을 해놓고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봄에 주문하면은, 계속 주문하면은 이제 지금 이렇게 해서 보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내야 돼서 지금 가식을 하느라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촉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렇게 모두가 다 7년생을 지금 또 왔습니다. 자, 지금 목단을 옮겨 심는 시기예요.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목단 지금 옮겨 심기 하고 있어요. 이야, 니네도 이거 목단을 여기다가 이렇게 놔놓고서 이렇게 계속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그 눈을 잡으면은 안 되지 않냐? 굉장히 실하고 좋은 거 지금 목단을, 황금 목단을 분 떠온 거를 지금 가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이 땅에 얼면은 못 캐잖아요. 주문은 많이 들어오는데 캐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지금 눈 오기 전에, 땅에 얼기 전에 캐다가 이렇게 가식을 해 놓으면 계속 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목단꽃. 너 이거 어쨌어? 이거 잔 이거 어쨌어? 이거 어? 어디? 사? 난 또 어디다 버려버린 줄 알았어.
저거를 옮겨. 잔 저거 저쪽으로 옮겨.
이거?
저쪽으로 옮겨. 거기다 놔. 이렇게 굉장히 촉이 많이 올라온 부자목단의 황금목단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11월 15일이에요. 자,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 황금목단 주문을 하십시오. 굉장히 좋습니다. 010-9571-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황금목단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